주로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걸린다고 생각해서 젊은 사람들은 그냥 놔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심하면 턱뼈에까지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지난 이천십칠 년 가장 많이 진료받은 질환을 조사한 결과 보시는 바와 같이 치은염과 치주질환이 천오백만 명을 넘어서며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최근 고령화로 인해 치주질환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출동 건강한 담화, 건담에서는 오늘 치주질환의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최근 치주질환 환자가 크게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치주질환 어떤 질병인가요?
먼저 우리 치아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아는 가장 바깥에 위치한 법랑질, 그 아래 상아질 속에 치수가 있습니다. 이 치아를 잇몸과 잇몸 안의 잇몸뼈가 단단히 받치고 있습니다. 치과 질환 중 가장 흔한 것은 충치로 법랑질이나 상아질에 세균이 침범해 썩는 것을 말합니다. 주로 어린이들이나 청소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데요. 나이를 먹으면서는 주로 잇몸과 잇몸뼈에 염증이 생기고 뼈가 녹는 질환이 발생하는데 이를 치주질환이라고 합니다. 치주질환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플라그입니다. 우리 입속에는 많은 세균이 살고 있는데 이 세균이 치아와 잇몸 부근에 달라붙어 생성된 얇은 막을 플라그라 합니다. 이 세균막을 그대로 놔두면 치석으로 굳어지고 이 치석들은 잇몸의 출혈과 염증을 일으키며 결국 치아를 지탱해주는 잇몸뼈를 녹여 치아를 잃게 합니다. 치주질환이 무서운 이유는 초기 자각 증상이 없기 때문인데요. 이가 흔들리고 피가 나며 시린 증상을 보이기 시작하면 이미 치주질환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치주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일 년에 두 번 치과 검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잇몸에만 염증이 발생한 치은염이나 초기 치주염은 스케일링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치석 제거가 끝난 후 치근 표면의 불규칙한 면을 매끄럽게 해주는 치은 연화 소파술 및 치근 활택술을 병행하면 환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수술을 받지 않고도 치주염 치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보다 심한 환자라면 수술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진행이 많이 된 치주염은 치주 판막술을, 치아를 살릴 수 없고 발치를 해야 한다면 임플란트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치주질환의 원인과 증상 그리고 치료법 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오엑스 퀴즈를 통해 치주질환에 대한 정확한 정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스케일링, 치아를 깎아내는 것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이 스케일링하고 나서 잇몸이 내려가고 치아가 깎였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스케일링을 했다고 해서 잇몸이나 치아가 손상되지 않습니다. 단지 염증이 가라앉아 부기가 빠지게 되어 그렇게 느끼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스케일링을 하거나 구강위생이 좋지 않은 경우엔 치석이 떨어져 나가며 노출되는 부위가 많아져 시린감을 느낄 수 있는데 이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네, 스케일링은 치석을 제거하는 것이지 치아를 깎아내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흡연, 치주질환을 악화시킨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미국의 국립건강영양조사 연구에 의하면 평균적으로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치주질환 발병이 네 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흡연자의 경우 잇몸 출혈이 일반적으로 더 늦게 나타나기 때문에 중증으로 진행된 이후에야 치과를 찾게 됩니다. 또한 흡연은 잇몸 치료와 임플란트 치료에도 매우 좋지 않습니다. 흡연자는 임플란트 실패 위험이 이 점 오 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치주 치료와 임플란트 치료를 할 경우는 금연을 하는 것이 좋고 시술 이 주 전에는 흡연을 중단해야 합니다.
네, 흡연과 치주질환, 금연을 해야 할 이유가 또 하나 는 것 같습니다. 그럼 세 번째 질문입니다. 치주질환, 약으로 치료가 가능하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최근 잇몸약 광고가 많이 등장하면서 약으로만 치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시중에 판매되는 잇몸약은 치주질환의 원인이 되는 구강 내 세균과 치석 등을 제거하는 데 거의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치주질환은 스케일링 및 치주치료와 같이 기계적으로 치태와 치석을 제거해야만 치료가 가능하고, 예방을 위해서는 검진과 함께 규칙적이고 정확한 칫솔질로 치태와 치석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치주질환이 생기기 전에 미리 스케일링과 올바른 칫솔질로 관리를 하라는 말씀 하셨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 교수님 오늘 꿀팁은 올바른 칫솔질인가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열 명 중 양치질을 올바르게 하는 사람은 세 명에 불과합니다. 먼저 칫솔에 물을 묻히지 않은 채로 치약을 콩알만큼 짭니다. 칫솔을 치아와 잇몸 사이에 기울여 대고 회전하며 쓸어내려야 합니다. 앞니와 송곳니, 어금니 그리고 씹는 면, 뒤쪽 잇몸과 이까지 다 닦아주었다면 마지막은 치간 칫솔을 활용해 치아 사이를 깨끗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음주 후엔 꼭 양치질을 하셔야 하는데 술을 마신 직후의 양치는 오히려 치아 부식을 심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물로 헹궈낸 후 삼십 분 뒤 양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주질환 예방에는 올바른 양치질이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오늘 배워보신 대로 꼭 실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교수님, 그럼 마지막으로 치주질환 예방을 위해서 한 말씀 더 부탁드립니다.
치주질환을 일으키는 세균의 여러 독성 물질들은 혈류를 통해 전신에 침투해 심장병, 뇌졸중, 당뇨 등의 전신질환과 인과관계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는 치주염에 걸릴 확률이 세 배나 높고 또 치주염이 있을 경우 당뇨 혈당 조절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따라서 치주질환 예방과 치료는 다양한 전신질환의 위험을 낮추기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치과를 찾아 검진을 꼭 받으시고 만 십구 세 이상의 건강보험 가입자라면 일 년에 일 회 건강보험으로 저렴하게 스케일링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또 앞서 알려드린 올바른 칫솔질로 치아와 잇몸 건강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울산대학교병원 치주과 이지현 교수님과 함께 치주질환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 치주질환과 전신질환에 대한 관계가 부각되고 있는데요. 치주질환을 꼭 조기에 잡으셔서 전신 건강도 잡으시기 바랍니다. 출동 건강한 담화, 건담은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